모든 흑반의 영상은 참조로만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, 흑반입니다. 오늘도 리플이는 올라가지 않는데 루멘까지 287원까지 떨어졌습니다.
루멘 저점인 것 같은데 형들.
진짜 이 가격에 못 산 게 너무너무 아쉽고 다음 달 시드가 원화가 입금이 좀 되면 추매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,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코인 하는 게 인증보다 손실이 더 많고 이렇게 물린 형들이 더 많을 겁니다. 이럴 때일수록 버티지 못하는 형들은 손절할 것이고 그런 형들이 많아지면 다시 세력은 올라갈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열심히 존버하고 있겠습니다. 흑발 형들 함께 또 존버하시면서 힘드실 형들 많을 텐데 더운데 너무너무 이 코인판 보지 마시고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리플이 올라가기만을 천천히 한번 기다려봅시다. 더운 여름에 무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. 형들, 흑반이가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따 덥다마 더워.